반갑습니다. 안녕하신가요? 아, 개피곤해. 행사장 다녀왔습니다. 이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어디 갔다 오는 게 힘들다. 응. 사람이 놀랄 정도는 아니에요. 아, 막 엄청 막 와 미어 터져 슈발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제가 2시라서 그럴 수 있는데 아마 4시부터도 사람 좀 많아지는 것 갔었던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주 깔끔했어요. 문제없이. 저는 초반에 가서 그런지 뭔가 이것저것 볼 것도 많고, 근데 막 즐길 거리가 많진 않아요. 사실 굿즈 사러 가는 느낌이긴 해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있다 이런 거 보일 정도? 아, 우로스 풍선 그거 솔직히 가서 손대고 싶었는데 사람들이 천박하게 볼까봐 손 안 댔음. <laughs> 저희 같이 그럼 영상을 보면서 할까요? 이게 이제 가는 길.
안녕하세요.
아, 힘들었습니다 아주. 혹시 내일이나 일요일날 가실 분 꿀팁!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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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찍 가지 마세요. 굿즈도 어차피 개 많아요 님들. 줄 서봤자 더워서 그냥 좀 널널하게 2시간 동안이니까 널널하게 가서 그냥 구경한다 오시면은 될 것 같긴 해요. 막 그렇게 막 일찍 가봤자 어차피 앞에 줄 서 있어야 돼. 보면은 봐봐, 여기 다 줄 서 있어 이렇게. 이게 다 줄이야. 여기는 근데 진짜 포토존이에요. 이게 좀 옹졸하게 있는 게 박인데 전 이건 못했어요. 박 던지기는 나 못했어. 가드분이 이제 그냥 실내 먼저 갔다 와라 해가지고 차라리 여기 안 가고 실내 갔다 굿즈 사고 돌아오는 게 좀 반대로 갔어요. 그 행사장 들어가면 티켓 받고 나오면은 기존에 이제 있던 굿즈들을 싹 보여주세요. 이 포스트는 언제 쓴 건지 모르겠는데 아마 옛날에 팬분들이 적었던 거 다시 재활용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이제 얘기할 건데 그 몇몇 분들이 있으신데 이게 다 모든 트릭컬 팬들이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그 몇몇 분들 중에 그 샤워라는 걸 안 하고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그 씻고 오세요. 아이 씨발 냄새나요. 나 진짜 줄 서는데 힘들었어. 진짜 이게 다 그런 거야. 다들 막 이쁘게 꾸미고 오시고 다 잘 씻고 오셨는데 그 몇몇 그 지뢰인 사람들이 있어. 안 씻고 온 사람들. 와, 이게 그냥 돌아다니는 거면 상관없는데 이게 줄을 서야 돼요. 안 씻은 분이 앞에서 힘들어. 그래서 이거 전에 그 줄 설 때가 있거든요. 와, 근데 그때 막 뒤질 뻔했어. 근데 샤워는 어떻게 하는 거임? 1. 물을 튼다. 그럼 끝난 거야. 아, 이 트럼프 카드가 아마 처음 나왔을 때 그 트럼프 카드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를 아마 뿌렸죠? 이게 그건가? 아, 새로 나온 건가 이거? 아, 이거 새로 나온 거다. 찐빵이 아니다. 이거 새로 나온 거다. 이게 옛날 굿즈들까지 다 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이 행사는 그냥 진짜 이벤트성 느낌이에요. 사실 뭐 티켓값도 쌌잖아. 5,000원밖에 안 하나. 그래서 약간 굿즈 사기용 그런 행사 느낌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트릭컬 애들이 전광판 하나씩 등장하는데 뭐 다 지들 말투로 다 축하합니다라고 말해줘요.
축하해줄게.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그 트릭컬 종지 카드인데 이거 뭔가 했거든? 종인가 했는데 알고 보니까 대표님 대가리더라고? 이거는 그냥 룰렛 돌려서 이제 3등, 2등, 1등이거든요? 저 3등 떴음. 슈발.
아, 이거는 이제 줄 당기기가 있거든요. 이거 약한 예, 중간, 존나 센 예. 이거 헬창이라도 못해요. 이거는 여기 검은 선이 밖에 나와야 돼요. 나도 했지 이거. 아, 해봤자 얼마 되겠어 키키 족밥게임. 그래서 이제 땡겼거든? 오 씨발 안 나와. 오케아노 이러있다가 빡쳐가지고 존나 세게 해가지고 성공했어. 자, 이제 여기는 이제 팔고 있는 굿즈들. 아, 근데 이거 다 진짜 이거 맥세이프 사고 싶었거든? 아, 근데 나 아이폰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안 샀음. 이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먼저 해가요. 딱 그 굿즈를 보고 너 뭐 사갈 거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체크하거든요. 이건 좀 똑똑했던 것 같아. 그리고 구매 특전한 사람들에게 주화랑 뭐 이런 거를 주더라고요. 전 그래서 5만원까지 샀습니다. 내가 봤을 땐 가성비로는 5만원이 딱 가성비야. 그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밖에는 다 포토존이고, 이거 오면은 쑥스러우셔 안 해도 되는 게 거기 앞에 버터들이 있어요. 버터들이 다 사진 찍어주시거든요. 이렇게 버터 옷 입으신 분들이 찍어달라고 하면은, 그러면 이제 찍어주시니까 걱정 안 하시고 찍으면 됩니다. 그리고 밖에도 먹을 게 있습니다. 이거 귀엽지? <laughs> 예, 이거 귀엽죠? 솜사탕이에요, 솜사탕. 사실상 이거 5,000원짜리야. 그냥 사진 찍기용이야. 맛은 똑같아요. 그 약간 애들 볼 당기는 거 좀 당기고 싶은데 그냥 찢어짐. 먹기 <laughs> 귀찮아서 뭉개버렸어. 저는 이제 초청받았잖아, 님들. 초청받은 사람들한테는 몇 개의 굿즈를 주더라고요. 오셔서 감사하다고. 좀 보여드릴게요. 제 산 거랑. 이거 봉투가 존나 웃김, 님들. 보여요? 돈가스가 미래다. 모나티엄 종량제 봉투. <laughs> 종량제 봉투 존나 웃김. 우선 제가 산 거는 쿠션 샀어요, 쿠션. 이거는 제가 사실 여러분들 주려고 샀어요. 이게 그나마 조금 뭐랄까 집에서 쓰기 편할 거 아니야. 이거는 내가 제일 내일 스토리 다 보고 추첨으로 드릴게요, 이거는. 근데 이거 어떻게, 이거 뜯어봐도 돼요, 님들? 궁금하게 하려나. 주긴 줄게. 아, 쿠션 다 나갔, 아, 그래요? 쿠션 다 나갔어? 아니, 이거 한정판이야? 어? 님들 주기 싫어졌어요. <laughs> 아, 농담, 농담. 농담, 농담. 아, 뜯어보고 드릴게요. 예, 예. 어차피 드릴 거라서. 아, 존나 귀엽다 이거. 쿠션 가면 별로네. 그냥 이렇게 세워두는 용도야. 세워두는 용도. 이렇게 세워두는 용도. 이건 제가 따로 다시 포장해서 내일 추첨되신 분한테 드릴게요. 아, 참고로 이런 것도 다 드릴 겁니다, 잡동사니들. 자, 그리고 이건 제가 쓸 거. 제가 슬리퍼가 없어가지고. 너무 귀엽지 않은 버터 슬리퍼 이거? 아니 이거 개 귀엽잖아. 이거 어떻게 안 사? 실용성 개꿀. 존나 귀여움. 어, 잠깐만. 존나 딱딱해. <laughs> 이게 2만 갑자기 쓰기 싫어지는데? 여러분 슬리퍼는 사지 마세요. <laughs> 솔직하게 리뷰해야 되니까. 이게 굿즈니까. 이것도 줄까 님들 그냥? 관상용이네. 근데 딱 그거 같아. 많이 신으면은 찢어질 것 같고 그냥 보관용인 것 같아. 보관용 슬리퍼. 이거는 제가 좀 생각해보겠습니다. 제가 쓰면 안 주고 안 쓰면 그냥 님들 주고. 저 나머지는 트릭컬 측에서 줬던 거. 존나 쓸모없을 것 같은 옷걸이. 이걸 왜 준 거지? 이거 가질 사람 있어요? 우선 저 안 쓸 거예요. 이것도 내일 뿌릴게요. 아, 그래 여러분, 저는 그걸 안 샀습니다. 빵빵 에디션 안 샀습니다. 왜냐? 난 선물 받았거든. 아하하하하하하.
오! 전 이렇게 박스가 있고요. 님들 이거 사야겠는데? 이거 사면은 이거 그냥 공짜로 주는데? 뭐냐 이거? 테이프. 우와! 건전지도 줘. 응원봉. 이거 응원봉 한번 써볼게요. 이거 근데 응원봉 키면은 노래 나오나? 노래 나오면 감다살인데. 오! 아, 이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여, 님들. 초록색인데 이거. <laughs> 이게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아니, 조안이 있어 이렇게. 오! 색도 변한다. 야, 근데 이거 노래는 못 들어? 어? 뭐야? 와, 미친님들. 밑에 USB 있음. 와, 개쩌네 이거 뭐냐? 야, 너 틀어볼까 님들? 어, 왜? 야, 이거 파일이 왜 없어? 야, 이거 어? 야, 씨발 파일 없어 왜? 카드에 QR코드가 있다고요? 카드에 QR코드가 어딨어? 어디요? 아, 그냥 이거 USB야 이건 그냥? 님들? 그냥 USB야 이거? 아, 어쨌든 이렇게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한 번에 다 줌. 이게 좀 가성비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그 굿즈 중에? 이것도 따로 팔더라고. 하지만 여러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전 이거 있으면 그냥 창고에 박혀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이것도 여러분 드릴게요. 내일 그냥 와서 가져가세요. 내일 그 투표할 거니까 운 좋으신 분들은 가져가세요. 전 솔직히 말해서 굿즈를 그렇게 모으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귀찮아, 굿즈 모으는 거. 그리고 애초에 이거를 공짜로 받을 수 있던 게 다 님들이 방송 때 봐줘가지고 시청자 수 좀 나오고 조회수 나오니까 트릭컬 측에서 아, 이 영래기 이 새끼 그래도 트릭컬 열심히 하네, 조회수 잘 나오네, 넌 행사 와라 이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님들 줘야지 이거는. 이거 박스.